네, 이 시간은 전도 후 평가 시간입니다.
그러면 제가 먼저 하나 할게요. 저희는 제일 이동 인구가 많은 이마트 앞에 가서 했는데, 예, 오늘은 좀 더 색다른, 예, 그걸로 했어요. 지난주에는 아파트로 했는데, 근데 늘 이 현장 전도를 하면서 제가 느낀 게 마음이 아픈 게 이거더라고요. 젊은 세대들, 학생이나 젊은 세대들은 너무, 예, 좀 냉정해요. 안 받아들여요. 이렇게 주는 것을 안 받으려고 해요. 근데 거기도 역시 오늘 그거를 느꼈어요. 그걸 보면서 와, 이거 심각하다. 우리 다음 세대들이 도대체 신앙을 우리가 잘 물려줘서 다음 세대들이 잘 이끌어 나가야 되는데, 와, 이거 큰 과제구나. 예, 그 생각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가끔 단비를 내려주셔서 이렇게 또 만날 영혼을 준비하는 영혼을 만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같이 찬양을 들으면서 막 흩어져서 전도를 했는데 어떤 여학생 둘이서 누구를 친구를 기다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도지를 가지고 가서 얘들아 안녕. 이 전도지 선물 참 좋은 선물인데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볼래? 그랬더니 아, 자기 교회 다닌대요. 그래서 너무 반갑다. 이렇게 반가울 수가. 그러면서 제가 이제 질문을 했어요. 우리 사람은 언젠가는 태어나면 이렇게 죽기 위해서, 사람이 한번 태어나면 죽기 위해서 지금도 살고 있고 일하고 있고 그러는데 너는 혹시라도 오늘 밤에 하나님이 콜하면 너는 천국에 갈 수 있겠니? 하고 그 두, 하나는 애원이, 하나는 애은이, 그 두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거는 조금 자신이 없대요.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는 거를 제가 캐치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중등부 아이들한테 맞는 복음 제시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핵심만 이렇게 해주신 거 자기 처음 들었대요. 그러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것도 은혜다. 하나님이 오늘 너희들을 만나게 해주려고 나를 여기에 보내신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복음 제시를 다시 중등부 아이들에 맞게 했어요. 그래서 그래, 지금까지 설명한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그리고 그분이 죽으셨다가 생명의 부활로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지금 네가 예수님을 영접한다면 네 안에 여기 내 안에 그분이 주인 되시고 왕 되시셔서 너희들의 인생을 다스려주고 통치할 텐데 어떻게 그 영생의 선물을 받고 싶니? 그랬더니 아, 진짜 받고 싶대요. 애들이 너무 긍정적이고 이뻤어요. 그래서 아, 그러니? 그러면서 이제 너는 죄인이라고 네가 고백할 수 있겠니? 그랬더니 정말 자기는 죄인인 건 안 돼요. 그래서 그러면 됐어. 그러면서 복음 제시를 하고 이 아이들이 그러면 기도해 줄 때 그 영생의 선물을 받을래? 그랬더니 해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너무 이쁘게. 그래서 예, 영접 기도를 하고 그리고 다 따라서 하고 그래서 한쪽에서는 막 찬양 소리 들리면서 하니까 복음 제시를 하니까 너무나 신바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여학생 둘이서 예, 너무 고맙다고. 예, 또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야, 오늘 여기 온 게 헛된 게 아니구나. 주님 감사합니다. 이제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전도지가 전부 다 바닥났어요. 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모여서 막 신나게 찬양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옷을 흐름하게 입은 어느 나그네 같은 노숙자 나그네 같은 분이 오셔서 박카스 한 박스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 먹으라고. 그래서 어머, 그 모습을 보니까 우리가 대접해야 될 그분인데 그분이 젊었을 때 전도했던 생각이 나서 그런다고 너무나 정말 이렇게 귀한 일을 해서 너무 좋다고 예, 그 말을 해주면서 그 <laughs> 박카스 한 박스를 선물을 <laughs> 받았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 오늘 하루가 이 교회도 소개를 하고 그분하고도 좀 대화를 했고 근데 마침 센스 있게 우리 김창구 목사님이 다 둘러서 그분을 가운데 이렇게 중심에 놓고 축복 기도를 해줬어요. 그래서 같이 전부 다 축복 기도 그 나그네 어르신 그렇게 하고 아주 유종의 미를 그 나그네 되신 어르신께서 너무 이쁘게 해주셔서 우리가 더 신바람 나서 막 찬양을 불렀는데 누가 신고를 했나 봐요. 갖고 젊은 경찰 둘이 와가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거의 끝나서 집에 가려고 한다고 걱정하지 말라고 얼른 일 보시라고 신경 안 쓰셔도 된다고 수고가 많다고 격려해주면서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는 너무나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예비하신 영혼들을 만나서 구원의 확신을 얻게 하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